타락한 존재들과 아이앰 현존, I am Presence의 빛. 질문입니다. 타락한 존재들이 상승하지 않은 구체로 추락할 때 왜 그들은 아이앰 현존으로부터 빛을 받지 못하나요? 마스터가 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킴 마이클즈의 답변. 이천이십사 년 신년 웨비나에서 나온 질문입니다. 이미 언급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것에 대해 언급할 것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자기중심적으로 될 때, 이원성과 분리에 들어갈 때, 여러분은 아이앰 현존으로부터 자신을 단절시키므로 아이앰 현존과 스승들로부터 빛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지구에서 사리덟 번째 의식 수준 아래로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타락한 존재들은 그들이 그 원래 구체에 떨어지는 순간까지 상승 마스터들로부터 빛을 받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타락하기 전부터 빛을 받는 것을 멈췄습니다. 그들은 이전 구체에서 그들을 따랐던 사람들로부터 빛을 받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상에 있는 타락한 존재들도 마찬가지입니다.